생긴 거 똑같고 별반 차이 없습니다. 싼 걸로 가시죠. 고객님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사실 이거 다 뻥이에요. 어서 개구라야. 안녕하십니까. 리스로 밥 먹고 사는 남자 리스인렌트인 현재아빠입니다. 오늘 컨텐츠 스튜디오에서 시작할 건데요. 오늘은 벤츠 S클래스 새로 나온 모델 S450 long body 4matic에 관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S를 많이 팔았죠. 예. 그리고 지금 타는 차도 S죠. 지금 이 모델 나오기 전에 S350, S500, S400 이런 거 다 타봤죠. 진짜로 제가 S 중독자인데요. 차병 확실하게 가져다 주는 차 벤츠 S클래스. 오늘 모델 비교를 통해서 이미 출시한 S500과 막 출시한 S450이 어떤 차이가 있고 과연 나에게 맞는 차는 무엇일까에 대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거 가격입니다. 가격. 예. 벤츠 S500은 1억 8,960만 원, 벤츠 S450은 1억 7,060만 원 맞습니다. 네. 참고로 제가 결혼할 때요, 신혼집이 1억이었습니다. 예. 아들 현재를 낳고 처음 샀던 강북의 아파트가 1억 8천이었습니다. 지금 시세랑 좀 다르지만 아무튼 뭐 집 다 팔면은 차박하고 살면은요, 우리 모두 벤츠 S를 탈 수 있습니다.
그만해라.
아무튼 차값이 1,900만 원 차이가 납니다. 네, 제가 이거 수입차 딜러로 있을 때요, 생긴 건 똑같은데 가격이 다른 트림을 차를 팔 때 매장에 방문한 고객님께 설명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요. 영업사원마다 스타일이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생긴 거 똑같고 별반 차이 없습니다. 싼 걸로 가시죠. 저는 비싼 거 팔면 수당 더 나오고 좋은데요. 고객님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S450으로 가시죠. 예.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죠. 차는 옵션이죠. 예. 비싼 거 사면은 팔 때도 비싸게 파니까 결국 똑같은 거예요. 예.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옵션 넣고 가시죠. 저라면 무조건 S500이죠. S500 가시죠. 예, 그렇습니다. 사실 이거 다 뻥이에요.
거짓말이야.
팩트는 아마 재고가 있는 차로 유도를 하는 겁니다. 영업사원이 결국 영업을 하는 거죠. 네. 근데 벤츠 S는 둘 다 재고가 없어요. 그쵸? 예.
팩트.
자, 그러면은 S450, S500의 옵션 차이. 일단 배기량은 둘 다 3000cc입니다. 근데 출력이 다릅니다. 둘 다 직렬 6기통 bi-turbo 48V mild hybrid 적용인데요.
450은 최고 출력이 367, 500은 435 이렇게 나옵니다. 토크도 아마 500이 더 나올 거예요. 500이 좀 더 개선된 엔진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죠. 뭐 500이 좀 튜닝됐다. 이렇게 정리할게요. 예. 미션은 둘 다 9단 팁트로닉 미션 똑같습니다. 둘 다 사륜구동 똑같죠. 생긴 거 거진 똑같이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좀 다릅니다. 일단 S500은 AMG body kit이 적용되었고요. 앞뒤 범퍼 이런 게 달라요. 휠도 AMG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S500은 럭셔리 라인으로 출시했습니다.
틀렸어.
좀 쉽게 설명해드리면은 S500은 S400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S450은 S350처럼 생겼다. 이렇게 팩트체크 하겠습니다.
빠밤.
근데 사실 뭐 외관 때문에 가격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요. 일단 엔진 때문에 대략 한 700만 원, 한 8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옵션 차이는 S500은 타공 디스크 브레이크. 예. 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10도짜리 rear axle 들어갔습니다. Rear axle은 아시죠? 예. 브레이크가 대략 한 150, rear axle이 대략 한 200 하니까 엔진이랑 합치면 한 1100만 원 차이 나는 거네요. 예. 가죽 시트 둘 다 나파 가죽 맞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모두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까지 동일합니다. S500이 일단 앞좌석에 active multi contour 시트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앞좌석에 comfort headrest라고 하는데요. 뭐 좋은 거다 이렇게 정리할게요. 네. 아, 그리고 뭐 S500에 뭐 뒷좌석에 벨트 feeder, 디자인 벨트 버클 뭐 이런 거 들어왔다는데 중요한 거 아닙니다. 뭐 조금 조금 좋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장을 보면은 아마 익스테리어가 좀 다르죠. S450은 머플러 wood trim에 black crystal look center console이라고 하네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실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500은 일단 유광의 walnut wood trim이죠. 제가 그때 한번 표현했죠. 제가 영상에서 우리 집 인덕션이랑 똑같은 재질이라고요. 예.
우리 집에 있는 인덕션을 여기다 딱 넣는 거 아니야. 이 우리 집의 인덕션이랑 똑같이 생겼어, 이거.
암튼 450은 무광의 wood고 S500은 무광의 walnut이다. 마룻바닥 시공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Ambient light 동일한 거 들어가죠. 파노라마 선루프 당연하죠. 아, 맞아. 아, 그거 있네. S500은 laminate glass죠. Laminate glass. 예. Laminate glass라는 거는 일단 자외선 차단이 더 잘 되고요. 뭐 컬러 유리 이런 건데 유리에서 반사 필름 느낌이 좀 있죠. 예. 일단은 500의 유리가 더 비싸다. 나머지 내부 옵션 12.3인치 발광 OLED 디스플레이어, MBUX, 무선 안드로이드 애플 카플레이어, 뒷좌석 태블릿 이런 거 다 동일합니다.
헤드업 둘 다 있고 부메스터 오디오 동일하죠. Surround view 능동형 주차 어시스트 동일합니다. 근데 S500은 원격 주차가 된다고 합니다. 둘 다 자동 주차 아마 이런 건 돼요. 근데 500은 원격으로 된다 이런 거죠. Magic Vision Control, Flash Door, Keyless Go, Power Closing, Soft Closing이라 그러죠. 예, 전동 트렁크 이런 거 다 되네요. 예. 안전 옵션도 거진 똑같아요. 예, 자율주행, 드라이빙 어시스트 이런 거 다 똑같습니다. 에어백 11개 둘 다 똑같다. 이렇게 제가 설명하고 보니까 좀 더 헷갈리는데 이거. 야, 이거 그래서 뭐 S500이 좋다는 거야? 이거 뭐야? 400을 사라는 거야? 저도 좀 헷갈립니다. 네. 자, 제가 영업적으로 설명을 다시 정리해 드리면은요. 둘 다 큰 틀에서 생긴 것 똑같은데 S450은 럭셔리 라인이고 S500은 AMG 라인입니다. 내부는 우드 트림이고 유광이고 무광이고 차이가 나죠. Rear axle 10도짜리 500이 기본 적용됐다. 요게 좀 차이가 좀 나는 거네요. 엔진 출력은 다른데 미션은 동일하다. 솔직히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똑같이 비싸 보인다. 예. 그러니까 일단 재고 빠르고 <laughs> 내가 원하는 색 있으면은 바로 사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예. 너무 영업적인가요? 예.
영업에 미친놈이네.
아무튼 제가 오늘 S를 타고 있고 많이 타본 입장에서요. 벤츠 S클래스를 비교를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막무가내로 해드렸습니다. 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중요한 거 하나, 그래서 이 차를 줄 수 있냐, 있어 없어 이런 건데요. 일단 S500은요, 이제 21년식이 거진 다 판매가 되었고요. 22년식을 판매를 아마 기다리는 입장일 겁니다. 예, 그리고 S450은 이제 막 물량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요. 비록 딜러에서 대기가 좀 길 수는 있지만 일단 저희 리스인 렌트인에서는요, 즉시 출고가 가능하겠죠. 예. 프로모션 요거 공식적으로는 없지만은요, 비공식적으로 해드리죠. 저희가 벤츠 S클래스 새로 출시한 trim S450 리스는 리스인 렌트인으로 오시면 끝! <laughs> 끝! 아, 힘들다.